변시 종합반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상황이 뭐 여러 가지 불편하시죠? 어, 공부하는데 어, 정상적 상황이 아니고 여러분 이제 느낌상으로는 조금 더 불편한 상황으로 진행되니까 아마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부분이 가중이 될 겁니다. 어, 지금 이제 이런 그 정부 조치가 뭐 이 점 오 단계 거리 두기다 이렇게 하는데 뭐 우리 공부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실질적으로 어, 삼 단계 조치가 진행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는 장소, 어, 스터디 카페, 독서실 이런 부분이 다 문을 닫게 되었죠. 아마 대, 어, 대단히 이제 당황스럽고, 어, 난감하고 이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는 학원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자 이렇게 이 자리에 이제 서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이제 느끼는 그 위기감 이런 것과 제가 느끼는 위기감이 조금 그 차이가 있을 거예요. 어, 어떤 부분인가 하면은 우리가 겨울에 이미 뭐 이런 상황을 경험을 해서 어, 나름대로 이제 어, 위기에 대해서 대처 매뉴얼 내지는 노하우들이 축적이 되어 있고, 어, 또 하나는 그 위기에 노출된 학생들의 수준인데, 원래 학생들은 어, 저는 정말로 흐뭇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학생들은 너무 의젓해요. 의젓하다 이런 건 좀 어린 표현인 것 같고 아주 의연합니다. 의연해서 시험도 여러분들 잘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시험 성적, 시험 형식 이런 걸 봤을 때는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제 자랑스럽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또 여러분 수준 정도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은 수험생이지만은, 어, 내년이면은, 어, 내년 뭐 이맘때보다 훨씬 전이겠죠. 어, 사월, 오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변호사 지위를 획득하게 됩니다. 어, 그 정도 수준 학생들이면은, 어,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이제 수준에 맞게 대처하는 것도, 어, 필요한데, 어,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요즘 이제 매일 이렇게 가까이 보다가, 음, 길에서 가끔 만나요, 여러분들을. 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이게 열흘이 채 안 됐는데 되게 오래된 느낌이에요. 오래된 느낌이어서, 어, 예전보다는 이제 길거리에 마주칠 때 훨씬 더 반가운데, 어, 여러분 힘을 잘 내십시오. 잘 내시고, 어, 열공 캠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목이 함께하는 베리타스 온라인 변시 열공 캠프 천이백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제가. 어, 그래서 이 천이백이라는 표현은 내년 시험에 대한 목표입니다. 어, 작년에 우리 스파르타 반에서 천 점 이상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나왔어요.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어, 그러면은, 어, 천이백 점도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작년에 이제 최고 점수가 천백팔십인가 이렇게 나왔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 여러분 이제 수준으로 볼 때는, 어, 목표점을 천 점 달성한다 이런 부분은 너무 낮은 것 같고, 어, 천이백 점을 달성하는 게 우리 학원의 목표로 또 여러분의 현실적 목표로 맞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참여 대상은 우리 케이투반 종합반 전원, 그 다음에 오 점 영 종합반 전원 학생을, 어, 참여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시행 시기는 정부 발표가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면 이제 스터디 카페 등을 차단한다 이렇게 하니까, 어, 그 육 일간입니다. 육 일간. 그 다음 토요일은 저녁 여섯 시에 종료가 되고 일요일은 휴식을 취합니다. 또 상황이 변동되면은 뭐 단축되거나 연장되거나 상황에 따라서 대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앞에 조금 더 설명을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어, 열공 캠프를 이제 개설한 취지 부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는 정말로 학원 울타리를 떠나서 혼자 공부를 해야 되는, 이제 고립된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고립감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제일 이제 해가 되는 부분인데, 온라인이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연결고리를 찾자는 겁니다. 연결고리를 찾아서 어, 물리적으로, 심리적으로 유대감을 좀 강화시키자 이런 차원에서 열공 캠프라는 부분을 개설하고 거기에 따른 이제 우리가 룰을 정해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격려금을 참여하시면은 격려금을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지급을 해드립니다. 이 격려금은 성격은 지난번에 보상조치하고 조금 다르죠. 지난번에 우리가 어, 일 차적 보상조치로서 칠만 원 지급한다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 그것과는 별도입니다. 별도. 별도이고, 어, 그 다음 또 우리가 또 일주일을 쉬게 되겠죠. 그때 이제 보상조치가 또 있고, 그것과 별도로 격려금을 지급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사정 때문에 열공 캠프에 참여하지 못하면은 격려금은 받지 못하지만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데 따른 불편함, 여기에 대한 보상 조치는 여전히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상 조치가, 어, 지난번에 일 차적 보상 조치 한 번 있고 칠만 원 있고, 그 다음에 다음 주 팔월 삼십일일부터 또 일주일이 있겠죠. 거기에 따른 보상 조치, 그 다음에 열공 캠프에 참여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어, 격려금 지급이 이렇게 세 번 나눠서 지급을 할 겁니다. 어, 참여 절차는 이렇게 방 제목은 함께하는 베리타스 온라인 열공 캠프입니다. 천이백. 어, 여러분에게 전부 다 문자로 전송이 될 겁니다. 요 주소에 따라서 스파르타반, 그 다음 스파르타 케이투반 이렇게 주소가 달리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참여하시면 되는데 상세한 내용을 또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공부하는 그 사진을 이렇게 인증샷을 학원에 보내시면 됩니다. 인증샷을 촬영하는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시간이 보이게 촬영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오 급에 한번 해보니까 동일한 사진을 계속 이렇게 전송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건 안 되고요. 시간이 보이게 촬영하시고, 그 다음 학습 장소가 보이게 촬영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학습자가 보여야 되고요. 뭐 어떤 학생은 뭐 손만 내밀면 안 되나요? 뭐 머리만 내밀면 안 되나요? 이거 다 안 됩니다. 안 되고 대신에 나는 얼굴이 이제 오픈되는 게 싫다 이렇게 하면은 마스크로 가리시면 됩니다. 아니면 모자를 쓰거나 이렇게 해서, 아니면 뭐 상관없다 이렇게 하면 다 이렇게 오픈 시켜도 괜찮고요. 여러분 편하신 대로 마스크 끼거나 머리를 가리거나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사람이 어느 정도는 보여야 됩니다. 완전히 둘러싸지는 마시고 우리 학생이 참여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요게 촬영하는 것이 어플리케이션이 타임스탬프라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 촬영하시면은 조금 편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격려금 지급 요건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까지 참여 절차를 완료하고 참여하셔야 되고, 열공 캠프 학습 기준을 준수해야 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그 다음 집이나 원룸에서 공부해야 되겠죠. 이제는 뭐 스터디 카페, 다중 이용시설은 제외한다. 이건 자동적으로 제외되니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신림동 원룸 아니면은 집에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될 겁니다. 혹시라도 이 조치라는 것이 상황에 이제 유동성이 많으니까 어, 본가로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으면 본가로 가십시오. 본가로 가시고, 어, 공부하는 장소가 본가 가는 것보다는 신림동이 편하다 이렇게 하면 신림동에 하시고, 대신에 어, 어느 곳에 가든지 심리 유대감은 가지시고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학습 시간표에 따라서 인증사진을 전송하시되 우리가 정한 시간에 십 분을 초과하면 이, 이거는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격려금 지급은 캠프가 끝나면은 일주일 이내에 일괄 지급을 해드리고, 이때 지급해드릴 때 보상금하고 같이 이렇게 격려금하고 한꺼번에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인증사진을 보내지 않으면 격려금이 차감이 됩니다. 예컨대 한 번 놓쳤다, 한 번 보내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은 만 원이 차감돼서 사만 원만 지급을 해드리고, 그 다음 두 번이면은 삼만 원, 세 번이면은 이만 원, 사 이상 사진을 전송하는 부분이 없다 이렇게 하면 그때는 격려금 지급이 중단이 됩니다. 그 다음 학습 시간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시간표입니다. 스파르타반 그 시간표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모의고사 보시면은 모의고사 보는 날은 시험 응시로 대체가 됩니다. 사진 보내실 필요 없어요. 그 다음 모의고사 없는 날은 사진을 보내시고, 대신에 아홉 시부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니까 아홉 시 십 분까지 보내시고, 어, 그 다음에 휴식하시고 강평 진행하고 점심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한 시 십 분까지 사진 보내시고, 그 다음 또 진행하시고 저녁 식사하시고 여섯 시 사십 분까지 보내시고, 그 다음에 공부를 우리가 열 시 반에 마치죠. 그 열 시 반이니까 열 시 사십 분까지 사진을 보내주시고 이렇게 해서 하루에 네 번 이렇게 보내십시오. 네 번 보내시면은 어느 정도 패턴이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 구체적 행동 요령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공부 시간, 휴식 시간을 철저하게 구분해서 생활을 좀 해주세요. 그렇지 않고 사진 찍고 그 다음 편하게 쉬시고 또 쉬는 시간에 공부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칠십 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 이십 분 쉬시고 이렇게 우리가 스파르타반의 생활 하듯이 똑같이 해주십시오. 어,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우리가 학원의 단톡방을 개설을 해드릴 겁니다. 아마 여러분 단톡방 있죠. 어, 그래도 학원에 개설한 단톡방이, 어, 개설하는 형태가 층별로 이렇게 개, 개설할 겁니다. 층별로. 뭐 스파르타 오 점 영, 삼 층, 사 층, 오 층 세 개. 그 다음 스파르타 케이 투 반 이 층, 삼 층 이렇게 두 개. 총 다섯 개 단톡방이 개설되면은, 어, 거기에 들어와서 활발히 정보를 좀 교환하십시오. 뭐 힘들다, 오늘 성적 잘 나왔다, 못 나왔다, 또 공부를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활발히 교환하시면은 고립감이 어느 정도 이렇게 감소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어, 이건 저 팔월 이십팔일 저녁 일곱 시까지 단톡방 개설하고 문자로 각자에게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교들입니다. 조교들은 잘 역할을 좀 수행하십시오. 단톡방에 수시로 참여하시고 조교들은 의무적으로, 그 다음에 학생들의 불편사항을 취합해서 학원에 전달해 주시고 이 역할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교들. 그 다음 학원의 주변, 이제 학원 주변 학생들은 학원 자료실 오시면은 답안지를 수령해 가면 됩니다. 수령해서 혹시 연락이 닿는 주변 동료들이 있으면은 답안지를 전달해서 서로 간의 불편을 조금 덜어주는 쪽으로, 또 가끔 얼굴을 보는 쪽으로 이렇게 행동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식사는 붐비는 시간 피하시고, 예컨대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이건 좀 한가할 것이고 열두 시부터 한 시는 복잡할 것이고, 그 다음 최대한 빨리 하시고, 빨리 하시고, 또 식당에 들어갔다가, 저도 이제 요즘 그렇습니다. 식당에 들어갔다가 사람이 많으면은 주춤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럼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한가한 시간에 이렇게 식사를 하시고, 식사 후에는 혹시라도 이 주변에 계시면은 관악산 입구 등이다 이렇게 산책하시면은 체력 관리도 되고, 어, 스트레스 관리도 됩니다. 꼭 이렇게 외부 활동을 일, 뭐 일정 부분 시간을 할애해서 꼭 하십시오. 그 다음 칠 번입니다. 뭐 여유 있게 생각하십시오. 여유 있게. 괜찮습니다. 아마 뭐 학생에 따라 이 상황에 대해서 위기감이 높아질 수도 있고 뭐 낮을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인데, 어, 저는 그렇게 걱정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여러분들. 어, 이 상황에 여러분 이제 합격하는데 뭐 결정적으로 장애가 된다 이렇게 보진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이 기간에 집중하면은 좋은 기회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을 믿고 있습니다. 그 측면에서도 걱정이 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마 이 상황들이 내년 이맘때 되면 여러분들이 하나 추억처럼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그때 베리타스에서 참 힘들었다. 그때 코로나까지 겹쳐가지고 우리 열공 캠프까지 했었지. 어, 그런 기억을 여러분들이 웃으면서 얘기할 겁니다. 어, 오랫동안 이제 학원 어, 몸담고 있으면 그 촉이란 것이 있습니다. 아마 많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합격할 것이고 우리가 이제 원하는 아주 고득점 합격생들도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학원하고 연결고리를 잘 가지시고 또 여러분 주변에 이제 동료들이 수준이 높고 아주 좋은 동료들입니다. 그 동료들하고 심리적으로 유대감 잘 가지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뭐 힘들고 불편하지만 이 시기 잘 넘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넘길 수 있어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상황이 풀리면은 그때 여러분 반갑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